왼쪽부터 볼게요. 왼쪽 아래요. 아래쪽도요. 2013년 우리 그 태웅이 계사년에 결혼도 하고 또 정말 너무나도 이쁘고 사랑스러운 아기도 태어날 건데. 예. 예, 제가 얘기할 거예요. 예. 그 2013년 계사년 우리 너무나도 멋진 남자 태웅이가 결혼도 하고 또 예쁘고 너무 사랑스러운 아기도 태어날 거고.
예. 맑음이까지.
예, 우리 태웅 씨가 2013년 계사년의 주인공이 되길 바란다.
예.
결혼 진짜 너무너무 축하해.
축하해요. 아, 제가 얼마 전에 꿈을 꿨는데 태웅이 형을 대신해서 태몽까지 제가
예. 예.
네.
꿨습니다.
어떤 태몽이었나요?
사과를 이렇게 먹는.
네.
예, 그래서 꿈을 찾아봤더니 태몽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태몽을 대신 꾸셨군요.
<laughs>
네.
그러면요, 그 이세가 엄태웅 씨 이세가 누굴 닮았으면 좋겠는지 한 말씀만.
아, 이세.
네. 언제 해주세요?
예.
<laughs> 엄태웅 씨 이세가 누가 닮았으면 좋겠나요?
태웅 형 형수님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럴 거라고 믿고요.
네.
예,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결혼 소식은 혹시?
아, 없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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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요. 오른쪽이요. 오른쪽 좀 봐주세요.
네.
네, 뭐 열심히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떻게 한 말씀만.
네, 예쁜 아가 낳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길
네.
네.
근데 네, 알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저 그 1박 2일 같이 함께 하시잖아요.
고맙습니다. 네.
이 점 좀 고쳤으면 좋겠다. 이런 거 없으세요?
글쎄 뭐 특별히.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이쪽으로요. 이쪽으로. 예.
축하 때문에 좀 떨려요.
네.
축하해야 돼.
감사합니다.